너무너무 고맙고 제가 아니 나는 솔직히 약간 이해가 안 가. 아니 제게 아니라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옛날에 내가 그 진짜 완전 그 정말 아무것도 아닐 때도 저 하단에서 방송을 할 때도 뭐지 내가 컨텐츠를 자주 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컨텐츠에 나가서 주목을 받은 것도 아니고 내가 막 귀여운 편도 아닌데 왜 이 사람들은 나라는 이유만으로 좋아해 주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우리 왈랑파가 큰 컨텐츠 있으면은 용기 내서 나가라 그랬어요. 예. <laughs> 제가 너무 자신이 없어가지고 아 이번엔 못 나가겠어요 하면은 일단 나가보세요. 일단 나가. <laughs> 라고 해가지고 그런 큰 컨텐츠들도 용기 있게 나갈 수 있었고, 그리고 제가 컨텐츠를 나간다고 한들 찾아와 주시는 건 여러분들이 굳이 굳이 수고스럽게 찾아와 주시는 거잖아요. 내가 아무리 그냥 컨텐츠에서 주목받을 일을 하더라도 얘 괜찮네 한번 보러 가볼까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찾아와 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찾아와 주시는 것도 사실 <laughs> 너무 고맙고, 예. <laughs> 그냥 저는 되게 여기저기 고마운 게 정말 정말 많은 사람이에요. 예. <laughs> 마음 괜찮아. 솔직히 얘기하면
왈랑달래맘마님 별풍선 10개 냠. 이하 물결표 우리 설레랑 어느새 커다랗고 튼실하고 싱싱한 당근이 됐잖아. 앞으로 이대로만 하자. 설레랑 화이팅.
저는 진짜 다 기억하거든요. 여러분들이 보내준 따뜻한 마음, 따뜻한 말들, 그리고 왈랑파가 응원해준 거 제가 잠시 스쳐가는 마음이 아니라 아주 오래오래 기억한다는 거.
왈랑파 59님 별풍선 10개 냠.
우리
제가 랑쿠에게 입덕한 계기는 세구님 썰전이고 안착한 계기는 설봉봉입니다.
<laughs>
귀여워.
전 정말 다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잠시 스쳐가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는 거, 고마움이 아니라는 거 우리 왈랑파들과 시청자분들이 꼭 알아줬으면 좋겠고요.
레몬오레오님 별풍선 159개 감사합니다.
<laughs>
캬 2년 전에 나무위키 생길 거라 하면 믿었겠습니까? 성공할 줄 알았습니다.
<laughs> 우리 오레오짱도 이렇게 감사하고요.
하데스날초님 별풍선 10개 냠. 정말 마음이 너무 예쁘다 레랑설.
아유, 고맙습니다. 왈랑파가 팬닉입니다. 소감 돋당했다가 아니라. 그래서 너무너무
법무지원팀님 별풍선 10개 냠. 수장님 빤스갈색.
이 미친놈이 씨.
온리팬즈 랑쿠님 별풍선 10개 냠. 지금 우시면 안됩니다. 마지막에 오열하겠어요.
그러니까
말랑말랑 775님 별풍선 10개 냠. 나는 스쳐가는 인연이야. 매일 매번 준내 스쳐가는 인연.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제가 정말 한 분 한 분 다 기억하고 너무 소중하게 여기고 있어요.
고드밀님 별풍선 10개 냠. 수다리는 밥상인가요?
이따가 밥상 사드리겠습니다, 수다리. 예. 그래서 너무 너무 그냥 감사하죠. 사실 시청자분들한테. 저라는 스트리머를 스쳐 지나가지 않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왈랑시미니님 별풍선 10개 냠.
<laughs>
늘 응원의 아침 공무원.
아이고, 10개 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큰 물에서 놀라고 해준,
밑줄 ESC 밑줄님 별풍선 10개 냠. 버축대 이후로 유입됐었는데 참 많이 성장하셨네요. 더더 성장해서 연말숲 시상 가즈아.
<laughs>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예.
루이도님 별풍선 10개 냠. 스쳐 지나가는 중인데.